아마니토를 해보겠습니다. 고대시대 고유 유닛 피타티와 함께 말이죠. 이번 영상은 문명 육의 여러 고유 유닛을 문린이의 입장에서 주관적으로 평가하는 콘텐츠로 사람마다 평가가 다를 수 있다는 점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할 고유 유닛은 누비아의 피타티입니다. 사막이 많은 스타팅. 누비아는 사막을 이용하는 문명이지만 스타팅 보정 우선도에 사막과 사막 언덕이 일 단계가 아니라 이 단계이므로 넓은 사막을 찾는 게 의외로 어려운 편인데, 자연경관과 더불어 도시국가, 심지어는 모래폭풍으로 산출 보너스까지 얻는 최상의 스타팅이 나왔네요. 이런 상황에서는 사막의 전설 종교관을 얻는 것도 어렵지 않고 직업윤리 교리까지 얻어주면 사실상 고유유닛이고 뭐고 내정만 제대로 해도 신난이도 과학문화승리는 떼어놓은 당상이나 다름없죠. 과학기술 채광을 연구하면 누비아의 문명 특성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사치자원 은 위에 건설한 광산에서 오금이 나오는 게 보이시나요? 이건 누비아의 문명 특성 중 하나로 보너스 자원과 사치자원 위에 건설한 광산이 금 이를 제공하고 전략자원에 건설한 광산은 생산력 일을 제공하죠. 광산에 건설할 수 있는 보너스 자원은 구리가 유일하고 사치자원으로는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은 같은 경우에는 출현 타일이 사막과 툰드라밖에 없기 때문에 사막 타일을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누비아의 경우에는 아무도 확장하지 않은 사막 위에 도시를 세우고 은을 독식할 수 있죠. 사막 타일이라서 불가사의 페트라를 짓기 전까지는 식량이 없기 때문에 도시 시민 배치를 잘 이용해야 기근이 오지 않으면서도 금수급이 쉬워집니다. 구리 같은 경우에는 초원 언덕과 평원 언덕에서도 출현하고 은에 비하면 일 금 적지만 식량과 생산력이 나름 좋은 편이니 자원을 수확하기보다는 광산을 짓는 게 개인적으로는 더 맛있네요. 종교관은 당연히 사막의 전설. 멀티를 확장하면 곧바로 성지 건설. 가장 중요한 궁술 연구가 완료되었지만 화산 폭발과 야만인 때문에 도시가 조금 망가졌습니다. 그런 야만인에게 복수하기 위하여 투석병사를 피타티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피타티 궁수는 궁수를 대체하는 누비아의 고유 유닛으로 궁수보다 근접 전투력 이, 원거리 전투력 오, 이동력 일 높은 대신 피로 생산력이 기존의 궁수보다 십 높은 칠십입니다. 하지만 누비아의 또 다른 문명 특성으로 원거리 유닛 생산에 생산력 플러스 삼십 퍼센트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로 생산력이 십이나 더 높지만 실질적으로는 더 낮습니다. 때문에 개척자를 뽑을 생산력으로 피타티를 뽑아서 적 문명을 정복하면 개척자를 직접 뽑지 않아도 되니까 효율적이라는 말도 있죠. 게다가 원거리 유닛이 전투 경험치를 오십 퍼센트 추가로 얻기 때문에 일제사격, 화살 폭풍 진급으로 유닛 대항 원거리 전투력 플러스 십이, 혹은 주둔군, 소이탄 진급으로 특수지구를 점유하고 도심부를 포격, 이러한 두 가지 진급 트리 중에 뭘 선택할까 고민하는 시간을 줄여줍니다.
아곡의 카드를 이용하여 피타티 궁수를 마구 뽑아주는 동안 석조 기술의 연구가 완료되었네요. 그렇다면 곧장 건설자를 이용하여 누비아 피라미드를 건설합시다. 누비아 피라미드는 사막 타일에만 건설할 수 있고 기본 산출은 식량 이, 신앙 이이지만 도심부, 성지, 캠퍼스, 극장가, 상업중심지, 항만, 산업구역 이러한 특수지구에 인접하여 건설할 경우 해당 특수지구 하나당 추가 산출 보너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도자 특성으로 모든 특수지구 생산력 플러스 이십 퍼센트의 보너스를 넣는데 누비아 피라미드가 도심부에 인접한 경우에는 이 보너스가 플러스 사십 퍼센트로 증가하죠. 덕분에 도심부와 성지에 인접한 누비아 피라미드에서 삼십삼 신앙이 나오고 거기에 더해 특수지구 생산력 플러스 사십 퍼센트의 보너스까지 얻게 됩니다. 사막 타일이 없어 누비아 피라미드를 건설하지 못하더라도 항상 특수지구 생산력 이십 퍼센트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나름 나쁘지 않지만 이제 막 확장한 멀티의 경우에는 누비아 피라미드의 유무가 체감이 확 옵니다. 망치가 조금 부족한 게 흠이지만 직업윤리 성지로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하고 강이 있다면 송산댐으로 망치 수급이 가능하기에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물량이 모였다면 바로 전쟁 시작! 도로를 깔아두면 이동력 삼의 피타티가 금방 전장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청두로 향하는 길에 열대우림과 숲, 습지가 많아서 진입이 조금 어렵네요. 원거리 유닛에 대한 자그마한 팁이 하나 있는데요. 주둔군 진급은 방어력을 제공하는 시설 또는 특수지구 점유 시 전투력 플러스 십의 보너스를 얻을 수 있죠. 그런데 이 특수지구라는 게 본인 소유의 특수지구가 아니어도 효과를 얻기에 청두의 성지를 점유한 피타티가 주둔군 효과로 원거리 전투력 사십이 되어 중세시대 석궁병과 동일한 전투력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소이탄 진급까지 찍으면 원거리 계열의 도심부 대항 전투력 페널티 마이너스 십칠을 그대로 커버할 수 있기에 피타티가 도시를 손쉽게 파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피타티에게도 단점이 없을 수는 없는데요. 성벽이 있는 도시를 상대로는 맥을 못 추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만약 피타티 뽑을 생산력으로 중갑병을 하나라도 뽑았다면 이미 중국을 점령하고도 남았겠지만 피타티 궁수의 성능을 확인하기 위하여 일부러 근접 유닛을 뽑지 않았고 그나마 도시 정복을 위하여 전사 두 기를 뽑은 게 끝이었기에 중국 정복에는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직업윤리 성지와 누비아 피라미드로 내정이 탄탄한 상황이고 전쟁을 원한다면 차후 근접 유닛과 공성탑으로 남은 도시를 쓸어버리기만 하면 되죠. 궁수의 상위 호환이자 원거리에서 일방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누비아의 고유 유닛 피타티 궁수. 바로 이전 영상에서 소개한 수메르의 전차와 비교하면 원거리 특유의 일방적인 공격 때문에 신난이도를 상대로도 정복에 있어서 우위를 점하는 게 쉽고 문명 특성과의 시너지로 고대, 고전시대 체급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을 주고 싶네요. 영 점 오 점이 빠진 이유는 앞서 설명한 성벽과 더불어 장군 효과를 받지 못하고 게임 극초반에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끝입니다. 정복전쟁 이후 내정으로 이어가는 루트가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피타티 궁수 자체에는 크게 단점이 없다는 느낌이 강하네요. 피타티 궁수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다음 영상의 주인공은 바빌론의 함무라비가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